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조르단한테 가서 어, 육십이만 원 먹었네요. 예, 오늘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어떻게든 제가 이렇게 갔는가? 좀 백만 원 못 가서 좀 아쉽네요. 명절 걸려가지고 명절 때 쓸라가, 써, 써야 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항상 그랬잖아요. 설날 전에 터진다고. 이렇게 먹어요, 한 번씩. 날 잡아서 한국이 지는 걸로 한번 백만 원빵 한번 갈라고 그래. 십만 원씩 이렇게 복권 막 열 군데 돌면 되잖아요. 예. 자, 아, 오랜만이다 여러분. 아, 한 열흘 만인데 제가 오늘날만 기다렸어요. 그냥 뭐 백만 원 못 가서 좀 아쉽지만, 어, 이대로. 어, 근데 저는 딴 거예요. 어, 본전 한 거에서 십만 원 해서 지금 이게 딴 거에 따지고 보면. 아, 일단, 어, 이다영, 어, 어퍼컷 비행기 세리머니하고, 어, 썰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다영 브루키! 어... <laughs> 자, 여러분, 어, 제가 어떻게 조르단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뭐, 사람들, 뭐, 어차피 여러분, 뭐, 말이 많고 탈을, 어차피 진 건 진 거예요. 그죠? 요르단이 이긴 거예요. 또 실력도, 실력도 안 되고, 우리 또한, 어? 아니, 생각을 해보셔봐요. 아니, 세 명이 결장을 한데, 어? 뭐, 경고도적이니, 뭐, 부상이니. 후보 선수가 째로 있어요, 여러분. 어? 요르단 후보 선수들이 째로 있냐고. 대한민국처럼, 대한민국 선수는 째로 있잖아. 왜 문선민 한 번도 안 써, 문선민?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어, 이 선수들도 괜찮지만은 더 좋은 선수들 많잖아. 백승호 왜 안 뽑아? 또 거시기 뭐야? 어? 거시기. 주민규는 왜 안 뽑고 이승우 왜 안 뽑아? 또 청소년 대표라든지, 어? 그, 또 올림픽 대표라든지 많이 이십삼 세 이하, 이십 세 이하 좋은 선수들 있잖아. 한 번, 한두 명씩 간 애들도 뽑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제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더나 또, 어, 요르단은, 어, 구십 분만 했지만 우리는 사우디전 연장에서 페널티킥까지 갔지. 갔다가 호두전, 호, 어? 또 연장 갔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음, 제가, 어, 이렇게 십만 원씩 막 요 근래 옛날에 하다가 이제 안 했, 이제 천 원, 이천 원씩, 오백 원씩 하다가, 어, 이번 아시안컵 들어와서 이월 십구일부터 어, 이렇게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갔는데 일본이 져가지고 이라크 그때 먹, 먹고 브레멘이 이겨가지고 뮌헨을 그런 재미를 봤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한국 걸로 봤을 때는 제가 심, 심, 어, 그때 바레인전에는 안 걸었고, 요르단전 그때 이 대로 비겼을 때 그때 십만 원 날라갔고, 알다시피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그때 삼만 칠만 십만 원 그때 날라갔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사우디하고 호주, 그러니까 사우디하고 이제 우리, 아니, 어, 사우디 십육 강 붙잖아요. 아, 많이 줘야 세네 배 주겠구나. 한국 오건 했어요. 돈 안 가고. 사우디한테는 안 가고 배당이 얼마 안 될 것 같으니까. 호주전도 마찬가지고. 요르단이 어, 붙으면은, 어, 요르단이 홈으로 잡아주면은, 음, 여섯 배 줄 것이고, 어, 원정을 잡아주면 열 배 줄 것이다. 근데 아니라 그래도 홈으로 잡아주더라고요. 아, 그때 딱 섰죠. 아, 정확히 여섯, 육 점 이 배를 주더라고요. 또 제 생각이 좀 비슷했고 홈으로 잡아줬고. 왜냐, 만약에 원정으로 이렇게 잡아줘 버리면 열 배, 막 여덟 배, 열 배를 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요르단이 이겨버리면은 나 같은 사람이 또 꽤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사장이 손해보는 거지. 무슨 말씀이에요? 그래갖고 자기네, 아, 야, 요르단이 만약에 이길 수 있으면 지네들이 손해를 보니까, 아, 홈으로 잡아줬구나. 아, 무조건 들어오겠구나. 그렇게 해서 확신을 섰어요, 저는. 음. 해외 배당부터 뜨고, 해외 배당이 어디로 정하는가 보고, 어, 한국 배당이 뜨거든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건 먹었는데, 아, 이제 명절 때 이제 뭐, 어, 생일 선물이랑도 사고, 어쨌든 뭐, 헐, 생일 선물에 명절 선물 이렇게 사고 오려고 십만 원밖에 못 박았어요. 아, 그러나, 어, 만 원, 이만 원짜리 이렇게 선물을 사, 하려고 했더니 삼만 원 이상짜리를, 어, 한 몇, 몇 분한테 이렇게 주려고 살라고 이제 됐고요. 어, 아무튼 만 원, 이만 원짜리 이렇게 선물을 살 거를, 어, 요르단 축구 선수들이, 어, 대한민국을 이겨줘서, 어, 제 딴에는, 어, 삼만 원짜리를 몇 개 사게 됐다. 그리고, 어, 명절 잘 보내겠, 잘 보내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운이, 저한테는 운이 좋았다. 어, 어, 한국 쪽은 까타가다 원래 최종 예선 이 차 예선, 또 삼 차, 지금 삼 차전인가요? 삼 차 예선? 어, 최종 예선, 이 차인가요? 삼 차전? 아무튼 지금 여기에서 또 해갖고 최종 예선에 나가서 사람들이 뭐 이제 사십팔 개국으로 올렸고 뭐 팔 점 오 장으로 늘렸기 때문에 더 쉬워, 아니에요, 여러분. 간 애들은 더 열심히 올라가고 한번 나가보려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만만치 않을 거고. 자, 음, 앞으로, 어, 저는 한국이 지는 걸로만 이런 식으로 한번 걸라고 그래요. 그때는 이제 백만 원 빵 가질 수도 있다는 점. 아, 오면요, 날라가면 백만 원이고 먹으면 천만 원인데, 막 열, 왜, 어, 웬만 원, 나 막 열 배 줄판인데, 지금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렇게, 어, 먹었습니다. 예, 먹었고, 음, 육 점 이 배, 어, 좀 빨리 걸어가지고, 어, 배당이 오 점 사 배까지 떨어졌어요. 오 어, 예, 그래서 어, 팔만 원, 어, 더 이득 봤다는 점. 예. 아무튼 간에 어, 그렇다. 어, 뭐가 어쩌는지 말할 필요도 없고, 이제 저는 운이 좋게 그냥 먹었다는 점. 예. 어, 이다영 부럽게 세레모니 내리겠습니다. 아무튼 명절 잘 보내겠습니다. 어, 요르단, 쪼르단이라고도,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요르단이고, 어, 일, 뭐냐, 영어로는 쪼르단이에요. 예. 조르단 축구선수 대표팀이 대한민국 이겨서 빵대가, 어, 음, 명절 잘 보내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땡큐! 예, 이다영 브로키 셀리몬 내리겠습니다. 이다영 브로키! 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